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아, 오늘 제가 이제 신문을 보다가 이게 그 아토피 환자 사연을 보고 한번 생각이 나서 한번 오늘 이 시간을 마련해 봤거든요.
네.
어, 팔 년 동안 이렇게 스테로이드 연고를 의존해서 이게 계속 바르다가 이게 끊었단 말이에요.
네. 네네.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금단증이 발생해서 이십 대 여성이 이게 갑자기 이제 피부 각질이 생기면서 가장했는지 모르겠지만 침대에 많이 모래, 이게 모래터처럼 우르르 떨어졌더라.
네. 아, 각질이 너무 많아서 우수수 떨어지는 그 각질 때문에 모래밭인 줄 알았다.
너무 많아서 우수수 떨어졌다.
뭐 그 얘기인가요?
음, 어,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열 살, 그 십삼 세 때부터 습진 진단을 받고 나서 거의 한 팔 년 정도 스테로이드 연고를 계속 썼대요.
네.
이제 그 하는 동안은 괜찮았는데 이제 점점 어차피 그런 것들이 저 보통 내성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점점 양도 많아지게 되고 스테로이드 제제에 대한 이제 부작용이 자꾸 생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를 이렇게 연고 사용을 더 이상 하지 말아야겠다고 스톱을 했는데 이제 그걸 끝나자마자 다시 이제 피부 상태가 되게 안 좋아졌겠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거 이제 스테로이드 금단 현상이 이제 왔다는 얘기네요.
음.
그, 그 끊자마자 피부 막 이렇게 각질이 막.
각질도 생기고 일단 다시 가려워지게 되고 건조해지게 되고 각질이 생기면서 이제 그 심할 정도면 이게 모래같이 떨어지게 되고 또 본인도 이제 자꾸 이제 자기도 모르게 상처를 내다 보니까 잘 때도 이제 장갑을 낀-, 낀다든지 자기도 노력을 많이 했겠죠.
그렇죠. 당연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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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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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더 심할, 심해서 자기가 이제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생겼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 얘기를 자꾸 하려고 하는데 왜 그러냐 그러면 이게 피부라든지 스테로이드 제제, 이게 아토피 같은 경우에 연고라든지 이것만으로서는 되는 게 아니라 결국 근본적인 부분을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네.
그게 뭐냐면 저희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냥 먹는 습관이다.
<laughs>
아무래도 먹는 게 제일 문제가 되거든요.
네.
예전에는 사실 아토피라든지 이런 것들이 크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어제 현대화, 우리 사회가 현대화되고 특히 우리나라 사람, 우리나라도 이제 자꾸 이제 식생활 습관 자체가 이제 서구화되다 보면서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환경도 요즘 특히 이제 실내 요즘 겨울 같은 경우에 난방이라든지 하다 보니까 되게 건조해지게 되고 특히 여름에도 에어컨을 많이 틀다 보니까 밤 바깥하고 여기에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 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항상 자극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 아무래도 태어났을 때부터 그 태열 들어보셨죠?
음.
아이들이 태열을 갖고 태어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태열이 계속 낫지 않고 아토피로 연결되는 아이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그냥 돌 이전에 소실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 뒤부터가 먹거리가 중요합니다. 사실 태어날 때는 본인의 의지에 상관없이 가지고 태어나는데 그 이후는 이제 먹거리잖아요.
근데, 근데 그 태열도 어떻게 보게 되면 엄마 아빠의 먹는 음식과 연관이 많이 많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근데 엄마 아빠 때 물론 저기 문제가 생겼으니까 태열이 생겼겠죠. 근데 그 이후에 그 아이가 자라면서는 이제 그 본인의 어떤 그런 취약을 알고, 그러니까 알아서 먹지는 않지만 부모님도 그 먹거리부터 어릴 때부터 관리를 해줘야 되고, 그렇죠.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점점 점점 나아져야지. 이게 사실은 본인의 선택적인 부분은 아니에요. 내가 그걸 가지고 태어났는데, 그치? 그거를 지금 당장에 어릴 때 어떻게 할 수는 없는데, 부모님이 이 방송을 들으면 우리 아이가 태열서부터 아토피로 연결 안 되도록 먹거리에 신경을 쓰셔야 되고, 결국은 아토피는 스테로이드를 이렇게 장기간 바르게 되면 내성 생기고 이렇게 금단 현상도 생기기 때문에 먹거리부터 해서 피부 보습에 신경 쓰셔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음. 사실 저희가 연고 제제를 아, 뭐 쓰지 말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아이가 그걸 상처가 가려우니까 자꾸 상처가 내서 이 차 감염이 돼서 농가진이 생기게 되면 더 나빠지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정해진 횟수를 지켜서 또 알바른 그 올바른 방법을 해서 그걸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네. 올바른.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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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또 그것만 의지해서는 안 되고 근본적으로 그거를 계속 관리를 해야 된다.
아우, 그렇죠. 근본적으로. 그래서 근본적인 건 이제 먹거리거든요. 그래서 먹거리 우리가 항상 강조하는 거 있잖아요. 뭐 글루텐, 밀가루 음식 많이 먹지 말고, 그리고 달달한 거 많이 먹지 말고, 그리고 유지방도 너무 많이 먹지 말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아토피의 원인이 되는 음식들이거든요.
그렇죠. 아까 그 영국 그 사례를 말씀드린 게 왜 그러냐 그러면 아이가 그때부터 만약에 조금 더 자기 생활을 조금 체크해서 조금 나쁜 음식을 조금 좀 배제를 시키고 운동이라든지 생활 습관을 좀 교정하면서 계속 관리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것 없이 한쪽만 너무 의지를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예. 네. 그렇죠. 연고에만.
그러면 끊어버리다 보니까 다시 피부가 빨갛게 되고 벗겨지는 고통이라는 이게 red skin syndrome이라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아무래도 스테로이드 그 금단증이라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심하게 되면 불면증이라든지 우울증, 뭐 탈모 같은 거 이런 쪽으로도 이제 영향을 끼치게 된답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네. 네. 예. 네. 네네네네. 맞습니다. 저는 환자를 일선에서 보기 때문에 이 아토피가 심하면 그 정신적인 문제까지 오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어머님한테 좀 강하리만큼 강하게 얘기를 합니다.
음,
먹거리. 예, 그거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 어릴 때부터 그 부분이 관리가 되면 사실 이렇게 뭐 팔 년, 십 년 스테로이드를 그렇게 오래 써서 뭐 그 부작용까지 오지 않을 정도로 금단까지 오지 않을 정도로 관리가 되는데, 이 개념을 모르시면은 아까 말씀하신 연고에만 의존하면 이런 일이 반드시 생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스테로이드 제제 같은 경우는 반드시 전문의의 처방과 상담을 통해서 안전, 안전하게 사용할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네.
부작용의 위험성도 본인이 알아야 되고요.
네.
바른 방법을 충분히 숙지한 다음에 사용해야 되는데 일반 보습제처럼 그 넉넉히 막 흠뻑 바른다든지 몸 전체에 괜찮은 부분도 이렇게 계속 전체에 사용하시면 안 되고 이게 피부 질환이 나타난 부분만 소량 바르는 습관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아, 네. 그렇죠. 그거 스테로이드 이런 그렇게 바르라는 거죠.
예, 그리고 하루에 바른 횟수도 지켜야 되는 것이 맞거든요.
네. 네. 네네.
거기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그 판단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해서 하기를 반드시 반드시 한번 더 주지시키시고요.
네.
주지시켜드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생활 습관이라든지 바른 몸 환경을 만들어서 본인 스스로 건강하게 몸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 커서도 강하게 되는데 결국은 그걸 계속해서 의지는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한번 그 부분을 오늘 한번 짚고자 오늘 한번 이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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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이 어, 어, 학부형, 그다음에 아이 어머님들이 많으셔서 제가 먹거리는 부모님부터 이렇게 정신적으로 이게 각성이 돼야 <laughs> 가족들 모두 관리가 되기 때문에 오늘 제가 그 먹거리 얘기를 조금 저 같은 경우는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음.
네.
자, 이처럼 국아, 육아, 궁금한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